구월 이십구일 알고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촬영 시각은 이십팔일 오후 여덟 시입니다. 코인 시장 조정 어쩔 수가 없는 건가요? 에프오엠씨 이후 비트코인 방향성은 아래로 잡은 것 같습니다. 올라오는가 싶었는데요. 횡보하더니 하락을 이어갔습니다. 지금 현재는 십만 구천삼백 달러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십일만 달러 선, 강한 지지선이 무너진 느낌입니다. 반면에 금값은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비트는 아직 금이 못 되는 모양입니다. 디지털 금을 지향하고 있지만 지금은 위험자산으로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반 투자자는 역시나 비트를 위험자산으로 인식한다라는 게 비트코인 이티에프 자금 유출 현황에서 알 수 있는데요. 지난주에 보자면 수요일을 빼고는 내내 자금이 유출됐습니다. 특히나 금요일에는 사억 천팔백삼십만 달러나 유출이 나오면서 근래 가장 큰 규모의 유출을 나타냈습니다. 이더리움 역시나 사천 달러 선이 기존에는 지지선으로 작용하는 느낌이었는데요. 깨진 뒤에는 되레 저항선으로 작용하는 느낌입니다. 현재 사천 달러 선 아래에서 이더리움도 역시 거래되고 있습니다. 몇 차례 사천 달러 선 돌파를 시도했지만 돌파 움직임이 강하게 나타나지 못하고 있고요. 되레 사천 달러 선 밑으로 주저앉는 모습을 강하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요. 이티에프가 역시나 문제입니다. 지난주 오 일 내내 자금 유출이 있었습니다. 특히 목요일과 금요일에는요, 이억 달러가 넘는 돈이 유출되면서 양일 합쳐서 오억 달러에 이르는 자금 유출이 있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이더리움 가격이 힘을 못 쓰고 있는 모양입니다. 구월 넷째 주 시장에서 있었던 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피씨이가 예상치에 부합했습니다. 전월 대비해서 영 점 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연준이 가장 중요하게 보는 물가 지표가 바로 피씨이라고 하는데요. 높은 수준이긴 하지만 그래도 예상치 부합하면서 금리 인하 기대감에 다행히 찬물을 끼얹진 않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연내 추가 금리 인하 전망은 유지가 되는 순이고요. 물론 앞서 말씀드린 대로 팔월 소비자 물가가 일 년 사 개월 만에 최고치, 수치 자체가 높긴 하지만 금리 인하를 막아설 수준의 물가 상승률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보자면요, 연준 입장에서도 물가와 고용 가운데 고용이 더 문제라는 입장이긴 합니다. 사실 왜 고용이 이렇게 애매한 상황이냐라고 보자면요, 에이아이 덕분이라고 할까요? 에이아이 때문에 고용이 기존의 고용 상황으로서는 평가가 좀 애매한 부분이 있다라는 겁니다. 월마트 씨이오 역시 모든 직업의 변화를 에이아이가 시킬 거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고용에 중점을 둔 연준의 경우에는 금리 인하 압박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고용에 대해서 가장 큰 무게를 두는 연준 관련 인사는 바로 보우먼 이사가 될 텐데요. 고용시장 악화가 우려된다면서 연준의 대응이 느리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매파적인 인사들도 존재합니다. 물론 이들의 발언은요, 피씨이 발표 전에 나온 발언이긴 합니다. 하지만 이들은 역시나 고용보다는 물가를 조금 더 주목해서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시카고 연은 총재 굴스비가 대표적인 거예요. 성급한 금리 인하에 대한 우려감을 나타냈습니다. 클리브랜드 연은 총재 해맥 역시 금리 인하 너무 서두르면 경기가 과열된다라고 얘기했고요. 세인트루이스 연은 총재 무살렘 역시나 연준이 추가 금리 인하에 신중해야 된다라면서 금리 인하에 조금 찬물을 끼얹기도 했습니다.
이 때문인지요. 여전히 금리 인하, 이거 씨엠이 페드워치로 보자면 확률로 보자면요. 여전히 연내 이 회, 이십육 년엔 이 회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만 확률이 좀 낮아지고 있는데요. 지난주 캡처한 화면에서 시월 금리 인하 확률은 구십일 점 구 퍼센트에 이르렀는데 이번에는 팔십칠 점 칠 퍼센트로 낮아졌습니다. 아울러서 십이월에 금리를 내릴 거냐라는 확률이 지난주에는 칠십팔 점 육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육십오 점 사 퍼센트로 확률이 좀 줄었습니다. 다만 여전히 가장 많은 다수가 금연내 금리 두 번 인하를 전망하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입니다. 그러나 확률이 내려왔다는 점은 조금 부정적인 면이기도 하고요. 두 번째로는 먼저 무너진 비트코인, 나스닥도 하락입니다. 두 개의 그래프인데요. 그래프 보시면 비트코인의 하락이 먼저 나타났습니다. 이십이일 하락이 나타났고요. 나스닥 하락은 이십삼일에 본격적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차이가 뭐냐면요. 피씨이 발표 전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피씨이 발표 나온 이후에 상승하는 듯 하다가 다시 되돌림하면서 횡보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반면 나스닥 지수의 경우에는 피씨이 발표 전 하락했다가 피씨이 발표 이후에 하락, 상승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때문에 비트코인이 먼저 무너지고 나스닥도 하락했지만 피씨이 발표로 나스닥은 상승 회복에 성공했지만 비트코인은 여전히 횡보세라는 점, 좀 시장 흐름에는 안 좋은 부분입니다. 비트코인 하락이 그러면 왜 이렇게 같은 위험자산으로 취급받고 있는 나스닥보다 크게 나타났을까? 게다가 먼저 나타났을까를 보자면요. 아무래도 레버리지 청산 때문인 것 같습니다. 블룸버그 뉴스인데요. 무려 이번 주, 그러니까 지난주가 되겠죠. 삼천억 달러 가량의 비트코인 그 청산이, 레버리지 청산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여기 표에 보시면요. Crypto daily liquidation 해가지고 매일 얼마나 청산이 되느냐인데 노란색이 롱이고요. 흰색이 숏입니다. 보시면 이 최근에 보시면 대규모 롱 청산이 두 번 있었습니다. 이 두 번의 롱 청산은 앞서 그래프에서 보신 요 한 번의 하락, 월요일 하락, 그리고 이 목요일 하락, 요 두 번의 하락이 아마 보시면 여기 장대 양봉 나타낸, 양봉이 좋은 게 아니죠. 롱 청산, 두 번의 롱 청산이 있었다. 보여줄 수 있고요. 이 규모가 무려 삼천억 달러에 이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규모 롱 포지션이 청산이 되면서 가격이 레버리지에 레버리지 청산되니까 급격한 하락이 나왔던 거죠. 미 증시가 하락한 건 비트코인이 먼저 반응했던 측면도 있고요. 특히나 증시 같은 경우에는 파월 발언이 있었습니다. 파월이 연설 중에 지금 미국 주가가 상당히 고평가된 것 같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사실 내심 투자자들 역시 아, 미국 증시 지금 조금 높은 수준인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했지만 아무도 입 밖에 고평가 얘기를 하지 않았고요. 파월만큼의 무게감 있는 인사가 발언한 건 아닌데 이렇게 파월이 발언하다 보니까 빅테크 주가 줄줄이 약세를 나타낸 거죠. 이러다 보니까 그 파월 발언을 트리거로 해서 나스닥이 조금 약세를 나타냈습니다. 하지만 피씨이 발표 나온 다음에 아, 다행이다. 금리 인하하겠구나 라고 하면서 나스닥은 회복했다는 점, 이 점이 바로 비트코인과 다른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역시나 가격이 분기점에 있는 상황입니다. 십일만 달러 조금 강한 지지선을 내줘서 십만 구천 달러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지만요. 여기서 또 그렇게 밀리지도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상승도 하락도 애매한 상황입니다. 일단 여러 데이터를 보자면요. 비트코인이 신고가 전에 십 점 오만 달러를 이탈할 수도 있다라는 예측도 하고 있고요. 특히나 십일 점 삼만 달러를 탈환을 해야지 앞으로 상승할 수 있는데 탈환이 관건이다라고 했는데 지금 상황 보시면 아시겠죠? 탈환 못하고 계속 지지부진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비트코인이 약세냐를 봤을 때 안전자산 선호, 그러니까 금으로 돈이 몰리고 있죠. 아직은 비트코인이 위험자산이니까. 유동성 부족, 앞서 말씀드린 대로 현물로 매수세가 들어오는 게 아니고요. 롱으로 포지션 잡혔던 게 청산이 일어나면서 유동성이 부족합니다. 금과 주식을 못 쫓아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비트코인은 지금 현재 그냥 애매한 상황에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상승 쪽으로 나타나길 바라고 있지만 사실 뚜렷한 상승 모멘텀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그나마 기대할 수 있는 현재로서의 상승 모멘텀이라고 하면 연준 차기 의장 인선에 대한 기대감일 텐데요. 이게 언제 얘기가 본격적으로 나올지 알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다만 갤럭시 디지털 씨이오는 미 연준 차기 의장 인선이 비트코인의 강세 최대 촉매가 될 것 같다라고 했습니다. 안타깝게도 비트코인의 지금 아마 상승과 하락 둘 다 애매한 상황이라고 했잖아요. 그나마 하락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지표들이 발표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상승을 기대할 만한 뚜렷한 모멘텀이 없다는 게 지금 현재 비트코인 시장에서 강세를 기대하기 어려운 시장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디에이티 기업에 대한 에스이씨 조사 착수가 있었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이 exclusive, 이거 단독 보도한 내용인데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와 금융산업규제국 핀라라고 하죠. 이 암호화폐 재무전략 기업을 채택한 기업들의 주식거래에 대해 내부자 거래 가능성을 조사 중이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디에이티 기업들의 운신폭이 좀 좁아질 수 있겠죠. 물론 우리는 규제를 잘 지키면서 디에이티 전략을 실행했어 라는 기업도 있겠지만 전반적으로 조사가 확대된다라고 하면 기업들 입장에서는 운신의 폭이 좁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에스이씨 조사가 기업에 대한, 그러니까 주식 거래에 대한 내부자 조사에 그치는지 아니면 이 내부자들이 코인을 매수한 것에 대한 코인 관련된 조사까지 하는지는 알 수 없지만 지금 현재 보자면요. 이 지난주 조선생 방송에서 나온 그래프인데요. 요 네모난 게, 네모난 흐름이 지금 디에이티 발표 관련된 직후의 가격 흐름입니다. 보시면 디에이티 발표가 요 시점에 나왔거든요. 그런데 이미 가격이 오르고 있어요. 코인 가격이. 디에이티 발표가 요 시점에 나왔거든요. 근데 이미 코인 가격이 이렇게 올랐어요. 이거 주봉입니다. 그러니까 발표 전에 이미 코인 가격의 경우에 대체로 상승하고 있다가 발표 직후 보자면요. 이렇게 음봉이 나옵니다. 음봉이. 그러고 있다가 다시 양봉으로 전환하는데요. 이게 실제 매수를 시작하면, 우리는 할게라고 발표하면 음봉 나왔다가 실제로 매수를 시작하면 상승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래프만 놓고 보자면요. 뭐 모든, 모든 코인이 이런 모습을 나타내는 건 아니지만 대체로 대, 그 디에이티 발표 전에 오르다가 발표하면 막상 하락하고 그러고 있다가 실제 매수를 시작하면 오르는 이런 모습을 인, 보이는 걸로 봐서 아무래도 디에이티 기업 전략을 발표한 그 내부자들이, 알고 있는 내부자들이 주식은 모르겠고 일단 코인 관련돼서는 미리 선취매를 했다가 발표하고 나서 파는 것 아니냐라고 충분히 의심이 가는 상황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게 어떻게 하면 시장에 영향을 미치느냐, 디에이티 전략을 취하는 기업들의 운신의 폭이 좁아진다라는 점이 우려되는 점이고요.
디에이티 기업의 매수가 이미 alt 시장의 중요한 팩터가 됐습니다. 대표적으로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요. 이미 디에이티 기업들이 사 점 삼사 퍼센트, 현재 유통 이더리움의 사 점 삼사 퍼센트를 들고 있습니다. 무려 오백이십육만 개. 이 가운데서 비트마인 같은 경우는 이백사십이만 개를 들고 있는 상황이고요. 솔라나의 경우에도 솔라나 디에이티 기업들이 보유한 물량이 무려 이천만 소를 돌파했습니다. 특히 포워드 인더스트리 같은 경우에는요. 육백팔십이만 개의 솔라나를 들고 있으면서 솔라나 전체 유통량의 일 점 이오오 퍼센트를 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디에이티 기업들의 매수세가 해당 알트코인에 미친 영향이 크고요. 대표적으로 이더리움과 솔라나요. 근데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이더리움 가격과 솔라나 가격은 이더리움 생태계와 솔라나 생태계에 있는 코인들 가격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요. 디에이티 기업들의 매수세가 나와서 가격을 조금 받쳐주거나 끌어올려야 하는데 에스이씨 조사가 이어지면서 이들 매수세가 잦아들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살짝 되는 부분입니다. 지속가능한 알고란을 위해서 멤버십 슈퍼챗 피피엘 웰컴입니다. 구월 다섯째 주 시장에서 주목해야 될 이슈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번 주는 예, 무조건 고용입니다. 지난주 피씨, 금요일 날 발표된 피씨 물가를 보면서 물가다라고 했는데요. 이번 주는 고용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역시나 시월 삼일 금요일 오후 아홉 시 반에 비농업 취업자수와 실업률이 발표가 됩니다. 이 고용 지표가 나쁘다면 아무래도 정책금리나 기대감 커지면서 증시 부양할 수 있는 요소죠. 그런데 너무 나쁘게 나오면 야, 이거 경기 침체된 거 아니야? 라는 우려를 촉발할 수도 있습니다. 때문에 이 적당히 안 좋아야 돼요. 이 sweet spot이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적당히 안 좋아야 되는 상황입니다. 비농업 고용은 계절 조정 기준으로 전달 대비 삼만 구천 명 증가 추정하고 있고요. 실업률은 사 점 삼 퍼센트로 점쳐집니다. 요 예상치에 대체로 부합하게 나와야지 너무 안 좋게 나오면 이것도 경기 침체 우려 때문에 증시, 특히 코인에는 안 좋을 수 있다라는 점 지표를 유심히 봐야 되겠습니다. 다만 이제 그 금리 관련돼서는 역시 연준 인사들의 발언을 봐야 될 텐데요. 이 고용 지표 나오기 전에 여러 가지 연준 여러 명의 연준 인사들의 발언이 있습니다. 특히 이번 주에는 유독 이제 매파적인 연준 인사들 발언이 이어져서 시장에 그닥 좋을 게 없습니다. 아무래도 이들이 발언하게 되면 금리 인하 안 할 거야 라는 시그널을 시장에 주기 때문에 코인 가격이나 주식시장, 주식 가격에는 좋을 게 없겠죠. 일단 월요일에는요, 월러 이사, 이분은 이제 비둘기니까 우리 위시입니다. 그리고 이제 로건 총재 같은 경우에는 투표권이 없어서 그냥 넘어가고요. 화요일이 제일 걱정입니다. 오전 두 시 반 무살렘 총재는 매파입니다. 투표권이 있는 사람이고요. 계속 매파적인 발언을 해서 금리 인하 기대감을 꺾고 있는 사람이죠. 역시나 보스틱 총재 역시 매파고요. 투표권이 있는 사람인데 매파적 발언하면서 기대감, 금리 인하 기대감 꺾고 있죠. 시장에는 좀 안 좋은 발언을 하는 것으로 유명한 분들입니다. 오후 일곱 시에는 제퍼슨 부의장이나 콜린스 총재는 뭐 중립인데요. 이분들 약간 그래도 최근에 약간 매파적으로 좀 치우치는 면이 없잖아 있긴 한데 이 앞서 말한 무슬림 총재나 보스틱 총재보다는 그래도 중립 쪽에 가깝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일 날 수요일 오전 두 시 반에는요, 굴스비 총재가 발언을 합니다. 이분 원래 중립 성향으로 표현이 되는데요. 최근에는 자꾸 금리 인하 하면 안 된다라는 식의 매파적 발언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분의 발언 역시 시장에는 그닥 좋을 게 없어서요. 아, 이번 주에는 연준 인사들 발언이 기대할 게 없습니다. 지난주에는 사실 보우먼 이사 같은 분들이 이제 많이 발언을 해줬는데, 네, 이번 주 조금 연준 인사들 발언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셧다운 위기입니다. 데드라인은 삼십 일이고요. 연방정부 셧다운 위기가 됐고요. 삼십 일까지 뭔가 결론을 내야 되는데 이에 따라서 트럼프 대통령이 셧다운을 막기 위해 이십구 일 상하원 민주공화당 지도자들을 백악관에서 만나 담판을 벌인다라고 합니다. 만약 의회가 삼십 일까지 예산을 통과시키지 못하면 시월부터는 연방정부 지출에 제동이 걸립니다. 공무원 수십만 명이 급여받지 못하고요. 국세청 업무 등 연방 서비스에도 차질이 발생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당장 시장에 미친 영향은 뭐냐면요. 제가 아까 고용지표가 시월 삼 일 금요일 날 발표된다라고 했죠. 만약에 셧다운이 되면요. 이 고용지표 안 나옵니다. <laughs> 그럼 시장은 어떻게 될까요? 뭐 혼란에 휩싸일 것 같은데 어쨌든 셧다운이 안 돼야지 시월 삼 일 고용지표 나온다는 점 네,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이 셧다운이 과연 시장에, 뭐 비트코인에는 모르겠고요. 이게 이제 증시에 미친 영향이 어땠는지에 대해서는 자료가 나와 있어서 찾아보자면, 대체로 보자면 셧다운 전에는 불안감 때문에 하락을 합니다. 그런데 이후에는 오히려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셧다운 관련된 이슈는 마법의 단어, 시장에는 마법의 단어 있죠? 선반영이 통하는 것 같습니다. 셧다운 전에 하락하고 셧다운 막상 되고 나면 오히려 오른다라는 점이고요. 게다가 이번 셧다운은 크게 걱정 안 해도 된다라는 게 뭐냐면 이게 트럼프가 오히려 이 셧다운을 구조조정의 기회로 삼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좋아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일단 미국에서는 팔십 년 이후 셧다운이 열네 차례 있었고요. 가장 긴 셧다운은 트럼프 일 기 행정부 시기 때 있었습니다. 이번에도 셧다운을 어떻게 대처할지 관심이 모아지는데요. 어쨌든 트럼프 행정부는 이번 셧다운을 계기 삼아서 정책 우선순위에 맞춰 정부 조정과, 정부 조직과 인력이 대규모로 조정되는 계기가 될 수 있다라고 전망합니다. 그러니까 트럼프가 셧다운 관련해서 약간 세게 발언하는 이유가 일단 셧다운 맞겠지만 만약에 셧다운이 안 되더라도 이번 기회에 구조조정하겠다라는 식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셧다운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 안 해도 되지만 어쨌든 시장의 불안정을 키울 수 있는, 불안감을 키울 수 있는 요소이기 때문에 삼십 일 무사히 의회가 이 연방 예산안을 처리해 주기를 기대합니다. 아울러서 세 번째는요. 아, 이거 뭐 다 크게 걱정을 해야 될까 싶지만 혹시나 싶어서 갖고 와봤습니다. 삼십 일 날 미국 전 세계 팔백 명 장성이 긴급 소집됩니다. 무슨 얘기를 할지 모르겠어요. 별일 없겠죠? 일단 미국 국방장관이, 주체가 누군 국방장관입니다. 전 세계 팔백 명을 장, 음, 장성을 사상 초유로, 이게 사상 초유의 일이랍니다. 긴급 소집했다라고 합니다. 삼십 일까지 버지니아주 콴티코 해병대 기지에 열리는 긴급회의에 참석하라라는 명령을 내렸다라고 합니다. 이 통상 자리를 다 비워놓으면 안 되기 때문에요. 이렇게 돌아가면서 하고 그 각 근무지에서 최소 인력이 근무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다 와라 이랬다는 거예요. 무슨 일이 있을까? 좀 걱정이 됩니다. 근데 우리가 이런 군사 문제를 걱정하는 건 이 군사적인 문제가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가 걱정이 돼서잖아요. 그런데 이게 그냥 미국 국방부 내부 이슈 때문일 거다라는 예상이 나오고 있어서 크게 걱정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긴급 소집 명령에 대한 트럼프의 반응이 뭐냐면 오라면 오겠지, 그게 뭐 대단한 일이냐 하면서 대수롭지 않게 말했고요. 제이디 밴스 부통령 역시나 장관이 장성들과 만나는 게 특별할 것 없다. 아니 국방장관이 장성 모으는 게 뭐가 문제냐라는 식으로 얘기해서 뭐 그 국방부 내부 이슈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어쨌든 모인다고 하니까 살짝 걱정되는 부분이긴 한데요. 일단 삼십 일 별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다섯째 주 어, 시장에서 주목할 이슈는 바로 토큰 이공사구입니다. 토큰 이공사구 홈페이지에 왔더니요. 이 말이 진짜 맞는 것 같아요. World Largest Crypto Conference 시월 일일과 이일 수요일과 목요일 싱가포르에서 열립니다. 토큰 이공사구 컨퍼런스 보셨죠? 통상 토큰 이공사구 컨퍼런스가 세계 최대 crypto 컨퍼런스이기 때문에 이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큰 행사가 열릴 때 뭔가를 발표해야지 주목도가 높아지잖아요. 그래서 알트코인 관련된, 개별 알트코인 관련된 뭔가 긍정적인 호재가 나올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알트코인이 오르려면 사실 시장 상황이 받쳐줘야 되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비트코인 가격이 어느 정도 안정적인 움직임을 보여줘야지 해당 alt에 대한 관심이 쏠리거든요. 그걸 전제로 해서 어떤 알트코인 호재가 나올지 해당 알트코인을 투자하시는 분들 혹은 뭔가 기회를 엿보시는 분들은 토큰 이공사구 컨퍼런스를 잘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주목해서 볼 게 제가 이 연사들이었거든요. 연사들 보시면 뭐 유명한 사람들 다 나옵니다. 다 나오는데 여기서 보시면 이게 그 뭔가 거래소나 아니면은 뭐 벤처 캐피탈 이쪽 말고 특정 crypto 프로젝트 연사들이 이 스피커 명단에 이름 올렸습니다. 제가 지금 두 개만 갖고 왔는데요. 이 굉장히 리스트가 많아요. 해당 리스트에 혹시 어떤 프로젝트 대표나 아니면 뭔가 뭐 씨티오나 중요한 사람이 있다라고 하면 이 사람이 토큰 이공사구에서 뭔가를 발표할 수도 있으니까 이 해당 인사가 어떤 세션에서 무슨 내용을 발표할지 그 주제가 나와 있을 거 아니에요. 주제를 체크하셔서 혹시나 있을 알트코인 호재에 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모든 전제는 비트코인 가격이 안정세를 유지해줘야 된다는 거, 매크로에 별 이슈가 없어야 된다는 점입니다. 마지막으로 구월 다섯째 주 주요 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월요일 날 월러 이사 투표권 있습니다. 연설 있고요. 로건 댈러스 총재 이분 투표권 없습니다. 연설 있고요. 삼십 일 화요일에는 무살렘, 보스틱, 제퍼슨 부의장, 콜린스 총재 연설이 있습니다. 매파적 인사들 발언이 많아서 조금 걱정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화요일 열한 시, 오후 열한 시에는 팔월 졸트 구인 인원 수가 나옵니다. 이 현재 시장 상황을 조금 간접적으로 볼 수 있는 지표입니다. 열한 시 역시 구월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신뢰 지수가 나와서요. 소비자들이 지금 현재 시장 상황에 대해서 어느 정도 신뢰하고 있는지를 알아볼 수 있는 지표입니다. 일 일 수요일에는요, 굴스비 총재 연설이 있습니다. 이분 요즘 매파적 발언해서 조금 걱정입니다. 예, 그리고 오후 열 시 십오 분, 그리고 열 시 사십오 분, 열한 시 각각 에이디피 비농업 취업자 수, 에스앤피 글로벌 제조업 피엠아이, 아이에스엠 제조업 피엠아이가 나옵니다. 시월 이일 목요일에는요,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아홉 시 반에 발표가 됩니다. 아울러서 열 시 반은요, 로건 총재, 이번 투표권 없죠. 발표합니다. 시월 삼 일, 아, 삼 일 역시 불금을 보내기가 crypto인들에게 어려운 이유가 금요일에, 우리 시간으로 금요일이죠. 너무 중요한 지표들이 잇따라 발표가 됩니다. 일단 일곱 시 오 분에는요, 연준 윌리엄스 총재의 연설이 있습니다. 이분 중립인데 가끔 약간 매파적 발언을 해서 조금 걱정이긴 합니다. 그리고 아홉 시 반 요거 보셔야 됩니다. 구월 비농업 취업자 수와 구월 실업률, 구월 고용 보고서가 발표됩니다. 고용이 적당히 나빠야지 금리 인하에 긍정적입니다. 만약 너무 안 좋다라고 하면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 때문에 오히려 비트코인과 주식 가격에는 안 좋을 수 있습니다. 적당히 나오길 기대해 보시죠.
아울러서 열 시 사십오 분과 열한 시에는 에스앤피 글로벌 서비스업 피엠아이, 아이에스엠 서비스업 피엠아이, 서비스업에 대한 시장 경기 상황을 지켜볼 수 있는 지표가 나옵니다. 아울러서 이게 토요일 두 시 사십 분인데요. 제퍼슨 부의장 연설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지난주 시장에서 있었던 일, 이번 주 시장에서 벌어질 일 살펴봤습니다. 코인 시장에 뚜렷한 호재가 없는 상황이라 여러분 모두 투자 리스크 줄이면서 성공 투자, 행복 투자 하시길 바랍니다.